자, 여러분, 이천이십 한중 스타워즈 최종전입니다. 중국, 한국의 최정, 중국의 한이저우의 어, 정말 자존심을 건 대결 일 국 시작하겠습니다. 최정 구단의 흑입니다, 여러분. 십 분에 삼십 초 삼 회기, 삼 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화장실도 다녀오시면 안 돼요. 순식간에 끝납니다, 바둑. 순식간에 끝나요. 오늘 뭐 해설할 시간도 별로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그냥 여러분 즐기시기 바랍니다. 자, 최정의 흑, 한이저우의 백입니다. 일 국을 이기는 쪽이 거의 이겨요. 백 퍼센트 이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 국. 지금까지 아홉 번의 대결을 모두 일 국을 가져간 사람이 이기게 돼 있습니다. 자, 일 국과 이 국의 집 차이로 승부를 가리기 때문에요. 일 국이 가장 중요하고, 자, 최정 구단이 흑이잖아요. 예, 대마 하나 잡고 이겼으면 좋겠네요. 대마 하나 잡고. 아, 그냥 가볍게 그냥, 예? 한 오십 개 정도 하나 잡고 딱 이기면, 예? 이 국에 그냥 기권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자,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최정을 응원하신다면 지금 나가셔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시면 됩니다. 자, 최정 구단의 흑으로 대국이 시작이 됐고요. 굉장히 빠르게 지금 진행이 됐죠. 자, 여기서 이제 여기를 파고 이렇게 되면은 아주 간단한 정석이 만들어지는데, 이렇게 되면 바둑이 좀 잘게 쪼개지거든요. 아, 그쵸. 그냥 바로 삼삼 팠어요. 예, 좀 그런 식으로 두는 것보다는, 네, 좀 판을 넓게 넓게 두는 게 좋아요. 최정 구단 입장에선. 왜냐면 흑이기 때문에 좀 더 바둑을 좀 이렇게 좀 넓게, 예, 이렇게 잘게 잘게 쪼개지 말고, 지금 한이저우는 이거 지금 한 칸 협공한 거 보니까 빨리 좀 바둑을 좀 잘게 잘게 해서 집바둑을 만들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조금만 지겠다 이거야. 예, 조금만 지겠다는 건데 안 됩니다. 지금 최정, 예, 일단 교환하지 않았고 바로 삼삼 팠고요. 아, 여기는 이렇게 둘 가능성도 상당히 높은데요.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두면 한, 이제 한 칸 뛰어 나가고, 예, 뭐 이렇게 협공하고 이런 식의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아, 그냥 늘었네요. 그냥 늘었어요. 야, 제가 삼십 초짜리 바둑은 거의 처음 해설하는 것 같은데 엄청 빠를, 빨리 둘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예, 좀 말도 좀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는 분들 모두 반갑고요. 제가 뭐 인사를 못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최정 구단의 진짜 한국 그 뭐랄까요? 예, 한국의 그 기사, 프로기사의 그 명예를 걸고 오늘 나섰습니다. 예, 더 이상 물러날 게 없어요. 지금 현재 삼 승 육 패거든요. 오늘 또 지면 삼 승 칠 패가 돼요. 십 대 십 대항전에서. 아니, 오늘 이겨야 한 사 승 육 패쯤은 돼야 그래도, 예? 어, 약간 뭐, 그 아깝게 졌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거 아니에요.
아주 중요합니다. 네, 일 국 최정의 흑이 지금 시작이, 흑으로 시작이 됐고요. 아니 근데 아 근데 말이 안 되는 게 얘 한이저우 얘 장난 아니네. 예, 한이저우가 그 보니까 엄청 예, 최정컵 켜서 예, 제가 좀 최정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얍살하게 두네요. 바둑을 보니까. 최정의 힘을 아는 건지 어 굉장히 뭐랄까요, 어 싸우지 않겠다 이거예요. 지금 싸우지 않겠다. 싸우지 않고 그냥 집으로 가겠다 그 얘기거든요. 그냥 뭐 지든 이기든 조금만 차이 나자 뭐 이런 겁니다. 네, 고다알퍼님 감사, 아, 안녕하세요. 아, 글로 붙였고요. 아, 여기서도 이렇게 두는구나. 자, 여기 이게 다 이것도 AI 정석이죠. 네, 키트님 어서오세요. 이거 막으면 이제 이건데 이렇게 되는, 지금은 그냥 저쳐 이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진행되겠네. 둔다면. 이거 아니면 지금은 뭐 이쪽을 뭐 이렇게 끊어서 진행할 수도 있는데, 예, 그냥 그렇게 되네요. 야, 한이저우가 너무 좀 뭐랄까 너무 쉽게 두니까. 축이야? 아, 이게 축이야? 이게 축이네요, 여러분. 이게 축이야. 여러분. 아, 진짜 오늘 특별히, 야, 이게 축이야. 어, 이거, 이거 약간 착각했을 수도 있겠는데요? 이게 축이야. 아, 어, 잠깐만. 그럼 좀 이상한데? 이게 축이면? 어, 이건, 이거 좀 약간 생각 못했을 것 같은데요? 어, 근데 제가 지금 약간 당황스러워요. 지금 이 바둑이 그게 안 돼요. 그, 저기, 인공지능을, 인, 저 인공지능 형세 그래프가 안 뜨네요, 이 바둑은. 어, 그것만 믿고 있었는데. 네? 그것만 믿고 있었는데. 안 떠요, 안 떠. 예. 그, 인공지능 그게 안 뜨네. 대회 서버로 갈까? 예. 안 떠요, 안 떠. 아, 이렇게 되면은, 아, 부담스러운데요? 네? 여러분, 저 믿으시죠? 예, 저만 믿고 오세요. <laughs> 저만 믿고 오세요. 자, 오늘은 대놓고 편파 방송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게 말이야. 지금 여러분 깜짝 놀란 소식 알려드릴까요? 지금 최정을 응원하시는 분이 이거밖에 없다고요? 좋아요를 누르셔야죠, 여러분. 좋아요를 누르셔야 오늘 최정이 이깁니다. 예? 최정이 이기려면 오늘 좋아요 누르셔야 됩니다. 자, 지금 좋아요가 지금 너무 적어요. 지금 빨리 나가셔서 좋아요 누르고 오세요. 예, 좋아요를 누르시고 오시면 오늘 최정이 이길 겁니다.
자, 최정이 순간 좀 생각을 하고 젖혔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연결이 됐죠? 예, 끊어도 뭐 이거 늘어서 이거 뭐 다 이렇게 둬주면 좋겠네요. 예, 죽었죠, 이거는. 어? 일단 막았네? 뭐야? <laughs> 끊고. 자, 끊고요. 여러분, 당황, 저 당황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 자, 늘 때 잡는 게 아니고 중앙 연결하겠다는 얘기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일로 잡으면 요쪽으로 막아서 활용을 하고, 만약에 귀 쪽으로 잡으면 요 자체로 백이 이게 득이다. 나중에 뭐 이제 치받는 거나 이런 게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만 해놓고 손 빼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얘기예요. 자, 좋아요 홀수로 눌러야 됩니다, 여러분. 최정 응원한다고 막 열 번씩 누르시면 취소돼요. 자, 끊어야죠. 지금 뭐 끊을 수밖에 없고요. 여기를 만약에 이렇게 해서 잡을 수 있으면 가장 좋은데 이거는 그렇 쉽지가 않아요. 이거는 백이 수가 많아서 이렇게 잡으러 가야 되는데 막아버리면 백, 흑이 죽습니다. 흑이. 네, 흑이 죽어요, 여러분. 흑이 죽거든요. 자, 흑이 죽어요. 흑이 죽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끊어서 끊으면 일, 이 선까지 늘어놓고서 아마 이제 뒤로 백을 할 겁니다. 자, 구십칠 년생 한이저우, 구십육 년생 최정입니다. 남녀 대결이고 랭킹, 성적 비슷해요. 전 진짜로 누가 이길지 모르지만 오늘은 최정이 이길 겁니다. 왜냐? 제가 하잖아요, 중계를. 제가 중계를 해서 최정 구단이 승률이 엄청 높아요. 예. 제가 중계를 해서 아! 아! 뭐야? 아, 이렇게 이어라. 이렇게 두겠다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 이렇게 두면 너무 감사하죠. 여기서 단수 칠 때 넘어가겠다는 얘기네요. 와, 얘 진짜 세점 버리고 집으로 득이잖아요, 이게. 아, 아, 이거 조금, 아, 조금, 네? 조금 기분 나쁜데요, 흑이? 좀 흑이 기분 나빠. 야, 얘 진짜 얍살하게 두네. 세 점을 단수 치면 그때 안 받겠다는 얘기예요. 세 점을 단수 치면 여기서 이제 따내죠? 따내고 이때 뒤로 연결하고 세 점 버리고, 예, 그리고 뭐 여기를 막아버리든가 뭐 이렇게 두겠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뭐 어쩔 수 없죠. 외길이죠, 지금은. 야, 이걸 이렇게 둔다.
자, 오늘 진짜 화이팅입니다. 오늘, 오늘 반드시 이겨야 돼요. 예, 요즘 한중 대결이 좀 없긴 한데, 예, 요거 이겨야 됩니다. 자, 이제 곧 엘지배가 또 있잖아요. 유월 일일부터 엘지배 세계 기왕전이 펼쳐지거든요. 아, 길을 좀 꺾어놔야 돼요. 길을. 예, 길을 좀 꺾어놔야 돼. 야, 이거, 아니, 그러니까 일단 축부터, 제가 보기엔 최정, 아니야, 축 착각한 건 아닐 거예요. 예. 다 보고 둔 겁니다. 자, 이제 다, 단수 쳐야죠? 예, 여기서 뭐 단수 안 칠 순 없고요. 설마? 진짜? <laughs> 에이, 설마. 아, 설마 지금 최정 이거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코파지나님 어서오세요. 실시간입니다, 실시간. 최정 바둑 실시간입니다. 설마 이거? 이거 나간다고? 이렇게? 잠깐만, 이거 되는 거 아니야? 어, 이거 잠깐만. 일단 거북등이긴 한데 이거 못 나가잖아요, 이제는. 그쵸? 이거 못 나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죽었죠. 물론 거북등이긴 한데 여기 잡으니까 어, 이거 무지하게 갈등되네. 죽긴 죽었죠. 죽었죠. 이렇게 두면. 이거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지금 차마 지금 진짜 해도 되나 지금 그 걱정하는 건데. 아니, 근데 여기를 두면 단수를 치고서 이렇게 넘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지? 따내면은 이렇게 단수 쳐서 이건 흑이 망했죠. 이건 흑이 망했죠. 괜히 축을 나갔으니까. 여기서 이걸 넣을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러면 여기를 이어서 이렇게 되면 여기를 나가는 형태가 되는데, 아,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예요? 이렇게 되면? 어, 근데 걔, 흑이 싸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괜찮죠? 이거 만방으로 가는 거지, 이렇게 해서. 아, 최정구단 엄청 고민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그게 안 되면 단수 쳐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보기엔 약간 흑이 당한 것 같아. 이거는 흑이 당했어요, 이거는. 아, 이래도 이기겠지만 조금밖에 못 이겨, 이렇게 두면. 그렇죠? 어, 이거 나가는 게 진짜, 아, 근데 제가 두면서도 이게 지금 나가도 되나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어, 되는 것 같은데 이제 이렇, 이, 이 바꿔치기는 누가 득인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이 거북등 나간 것도 엄청 대손해라. 하, 이럴 때 AI가 있으면 좋을 텐데. 네. 아, 최정 엄청 생각합니다. 제한시간 십 분인데 여기서 십 분을 다 쓰려고 그러네요. 제한시간 십 분밖에 없는데? 제한시간이 십 분인데 지금 여기서 시간, 시간을 다 씁니다. 최정 구단. 자, 이렇게 되면 지금 나가려는 거예요. 나가려는 거. 근데 지금 판, 아, 나갔습니다. 나갔어요. 나갔어, 여러분. 자, 축 나갑니다. 자, 유튜브 제목 나왔죠? 자, 최정 축을 나가는, 축 나가는 묘수로 승리. 뭐 이거 벌써 유튜브 제목 뽑았네요. 예, 이거 뭐 너무 뻔한데, 이거는. 나갔습니다, 최정. 축이에요, 여러분. 축인데 나간 거예요, 지금. 야, 최정 축을 나가? <laughs> 제목, 제목 좀 여러 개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냥 잡네요. 그냥 자, 그냥 둬버리는구나. 쉽게 두네. 예, 그냥 쉽게 그냥 둬버리네요. 아, 야, 한이조 쿨한데? 쿨 가이? 예, 쿨한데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돼버렸네요. 그냥 이거는. 이제는 이거는 못 나가죠? 이거는 나가는 건 이제 이렇게 빵 때려버리니까 이거는 백이 손해, 손해죠. 예, 이렇게는 못 두고. 이제, 이제 바꿔치기 된 겁니다. 야, 이게 근데 집은 흑이 확실히 득이긴 한데, 하, 이게 거북등이 이게 <laughs> 위력이 엄청나긴 해요. 예? 뭐 이러고 뭐 이, 이거 바로 움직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